여러분은 혹시 에이아이를 그냥 쓰고만 계신가요? 아니면 에이아이를 설계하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전문가들이 에이아이를 다루는 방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다는 한 특별한 강의에 대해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변호사, 의사, 심지어 영화 감독의 일까지 에이아이가 넘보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마주하게 되죠. 아, 그냥 뒤처지지 않고 살아남는 걸 넘어서 어떻게 하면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를 타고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특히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들에게 이 질문은 정말 생존이 걸린 문제였을 겁니다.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 그 해답을 제시하는 아주 획기적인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한국디지털언론협회, 즉 케이엔디엔피에서요, 제미나이를 활용한 발행인 챗봇 시스템 설계라는 이름으로 특별 온라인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근데 이게 목표가 단순히 AI 사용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었어요. 발행인들이 에이아이와 소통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부터 바꾸는 것, 그게 진짜 목표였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강의 뭐가 그렇게 특별했을까요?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에이아이한테 그냥 단편적으로 명령하는 수준에서 벗어나서 훨씬 더 강력한 설계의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왼쪽의 과거 방식은 우리가 흔히 하는 거죠. 에이아이한테 이 기사 제목 좀 뽑아줘. 이렇게 일회성 질문 던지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의 새로운 방식을 한번 보세요. 이건 차원이 다릅니다. 이건 뭐랄까? 정교한 기계의 설계도를 그리는 것과 같아요. 에이아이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전체 과정을 쪼개서 어떤 기사가 들어와도 독자 타겟별로 열 가지 스타일의 제목을 착착 뽑아내는 시스템을 내가 직접 만드는 거죠. 이걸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건데요. 이게 그냥 질문 잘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최고의 결과물을 내놓도록 만드는 전체 시스템을 짜는 기술이죠. 그러니까 참석자들은 AI 도구의 단순 사용자가 아니라 설계자가 되는 훈련을 받은 셈이에요.
자, 그럼 이런 새로운 접근 방식에 대한 반응 어땠을 것 같으세요? 한마디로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먼저 숫자가 말해줍니다.
이 특강 원래 저녁 여덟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네 시간으로 계획돼 있었어요. 이것만 해도 사실 꽤 긴 시간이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참석자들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질문이 끝도 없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정보다 두 시간이나 길어져서 자정을 훌쩍 넘겨서야 끝났습니다. 와, 무려 여섯 시간짜리 마라톤 강의가 된 거죠.
근데 여섯 시간이라는 이 시간만으로는 이 강의의 진짜 가치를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야기는 바로 그 자리에 있었던 참석자들의 목소리 안에 담겨 있습니다.
한 참석자분은 이 경험의 가치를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십만 원이 아닌 백만 원이 넘는 강의였습니다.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수강료의 열 배가 넘는 가치를 느끼셨다는 거잖아요. 이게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실제 후기에 떡하니 백만 원이 넘는 강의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런 평가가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또 다른 참석자분은 이 강의의 핵심 목표가 정확히 전달됐다는 걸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프롬프트를 단순 명령이 아닌 시스템 설계로 이해하게 된 최고의 강의였습니다. 만족도 백 퍼센트 강력 추천합니다. 네, 바로 이 시스템 설계라는 개념. 이게 참석자들의 관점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실제 후기를 통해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이 피드백이야말로 생각의 틀이 바뀌는 그 패러다임 전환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정말 다들 비슷하게 말씀하세요. 이젠 챗봇을 처음부터 만들 자신감이 생겼다. 강사님이 진짜 하나도 안 숨기고 노하우를 다 퍼주더라. 챗봇이 돌아가는 핵심 원리를 배웠다. A부터 Z까지 다 알려주는 강의는 처음 봤다. 정말 극찬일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찬사를 하나로 꿰뚫는 이 강의를 이토록 특별하게 만든 본질은 대체 뭐였을까요? 여러 후기 중에 그 본질을 완벽하게 꿰뚫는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비유입니다. 고기를 먹여주는 강의가 아니라 잡는 방법을 가르쳐준 매우 훌륭한 강의였습니다. 더 이상 다른 말이 필요 없네요. 와, 진짜 핵심을 찌르는 말이죠. 정답을 그냥 떠먹여주는 게 아니라 정답을 찾는 방법 그 자체를 알려줬다는 거예요. 네, 고기 잡는 법. 이 비유야말로 이 강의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한번 쓰고 버리는 지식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에이아이가 나와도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그 원리를 배운 거죠. 이야말로 진짜 내 능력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나는 에이아이를 그냥 사용만 하고 있는가? 아니면 설계하고 있는가? 어쩌면 이 새로운 AI 시대의 진정한 가치는요, 정답을 빨리 얻는 능력이 아니라 정답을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직접 구축하는 바로 그 능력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